안녕하세요. 코어매매입니다. 오늘은 차트박사님의 절대수익 우량주 매매법에 해당되는 종목을 어떻게 찾고 선별하는지 오늘 영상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필요한 화면 세팅을 진행을 해볼게요. 그러면 좌측 상단에 있는 검색란에 거래대금 상위 0186을 켜주세요. 그러면 이와 같은 창이 활성화가 되죠. 다음으로 0187까지도 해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을 볼 수 있는 창도 활성화를 시켜줄 겁니다. 다음으로 6600 통합키움 차트 창도 활성화를 시켜볼게요. 그러면 차트 창 활성화 시켜서, 자, 해당 차트 창에는 저희가 이전에 배웠던 RN존 그리고 합성 envelope 지표는 추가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혹시라도 이 지표 설정을 모르시는 분들은 이전에 수식 설정 영상으로 넘어가셔서 해당 지표 먼저 설정을 해두시고 이번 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6600 통합키움 차트 창까지 활성화 시켜 주시고요. 자, 다음으로 관심 종목 창 0130도 활성화를 시켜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관심 종목 창을 가장 우측으로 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관심 종목 창에 기법에 맞는 종목들을 하나씩 추가를 할 겁니다. 그래서 관심 종목 창도 활성화 시켜 주시고요. 그 다음으로 0659 라고 해서 인포스탁 섹터 그룹별 구성 종목 창도 활성화를 시켜줄 겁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해당 종목이 어떤 섹터 내에 포함이 되어 있는지를 보기 위해서 활성화를 시킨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좌측으로 빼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깐만 사이즈 조정을 할게요. 사이즈 조정까지 완료해서 이제 기본 세팅은 보이시는 화면처럼 진행이 된다라는 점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이 초보자분들의 경우에는 기법 조건의 정석대로 시가총액 상위, 여기 보이시죠? 시가총액 상위 기준을 맞춰서 10조 이상의 종목들 위주로 살펴보시면 됩니다. 이 시가총액 상위 창을 보시면은 삼성전자부터 시작을 해서 시가총액 단위로 계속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들을 하나씩 내려가면서 위치가 기법에 해당이 되는지 안 되는지 이렇게 살펴보면서 내려주시면 됩니다. 잠깐 하나 뽑아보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에 보시게 되시면 상승률 충분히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하락을 할 경우에 아마 10-10 envelope 하단 자리 또는 RN 지지로도 매매가 가능할 겁니다. 그래서 RN 지지 라인 이렇게 매매가 가능하구나 라고 체크를 해두고 이제 이 종목을 관심 종목에 넣어 놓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탭을 하나 만들어야겠죠. 빈칸 메모 입력을 눌러서 여기다가 뭐 RN 지지 하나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다른 것들도 몇 개 만들어 놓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는 그리고 10-10 엠벨 상단도 지금 이렇게 시도는 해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상단 자리는 리스크가 있으니까 이런 점은 차트 박사님 기법 영상을 더 자세히 보시고 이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현대차 같은 경우도 지금 오늘 상승률이 크게 나왔는데 지금 합성 엠벨 상단 자리이기도 하고 RN존 기준에 충족을 했기 때문에 떨어지면 이런 자리에 매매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하단, 상단, RN 다 가능하니까 현대차 같은 경우도 우측으로 빼놓으면 이런 식으로 종목들을 추가시켜 놓고 이후에 내려보시면서 매매를 하면 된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보시면 제가 아까 거래대금 상위 창도 띄워놨잖아요. 왜 시가총액으로만 볼 거면 이 창만 띄우면 되지 이건 왜 띄웠냐 의문을 가지실 수 있는데, 이 거래대금 상위를 같이 보는 이유가 저희가 시가총액 10조 이상의 이 시가총액이 높은 종목들 위주로 매매를 하지만 유동성이 풍부한 시장의 대장급 종목들, 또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도 거래 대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해당 창도 띄워놓고, 또한 시가총액이 높은 종목들 중에서도 현재 시장에서 인기도가 많은, 유동성이 높아서 인기도가 많은 게 뭔지도 빠르게 체크를 할 수 있어서 해당 창을 띄워놓는 겁니다. 지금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중에서도 삼성전자, 현대차, SK하이닉스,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종목들이 인기가 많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고, 그럼 이런 종목들 위주로 먼저 매매를 해야 된다라는 거 체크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 넣어주고, 그리고 좀 내려보시다 보면은 여기 뭐 조금 하단에 있긴 한데 뉴로메카 같은 경우가 있죠. 로봇주입니다. 이런 걸 눌렀을 때 딱 누르시면은 지금 여기가 지금 연동이 안 되는데, 연동이 안 되는 이유는 잠금 장치가 걸려 있어서 그렇다. 그래서 이게 잠금이 해제가 되어 있는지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물쇠가 딱 생기죠. 자물쇠가 없도록 해주셔야 나머지 창들과 다 연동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종목 코드 연계, 나머지 창들도 다 자물쇠가 없는지 확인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인포스탁에서 이 전체가 아니라 여기 종목 보이시죠? 종목으로 바꿔주시고 여기서 뉴로메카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로봇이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그럼 얘가 로봇이구나를 빠르게 체크할 수가 있는데, 자, 얘 같은 경우에 보시면 시가총액이 1조 정도 됩니다. 현재 가치 기준으로 1조예요. 그러니까 높지는 않아서 사실은 이 시가총액 단위로 봤으면은 엄청 밑에 있을 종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래대금 기준이 높고 시장 관심도가 높았기 때문에 하락을 했을 때 RN존이라던가 아니면 이 합성 envelope로 거래가 가능해서 이렇게 거래대금 상위도 같이 보시면 좋다까지도 같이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뉴로메카도 이런 식으로 RN 또는 합성 엠벨 하단이라던가 이런 식으로 넣어주면 되고요. 같이 할 거면은 하나 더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뉴로메카 뭐 이런 식으로 넣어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거래대금, 제가 말씀드리지 않은 게 하나 있는데, 거래대금 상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그래도 시가총액이 3천억 이상의 종목들 위주로 선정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이 시가총액 탭에서 전체가 아니라 3천억 이상으로 추려서 봐주시면은 훨씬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을 추릴 수가 있다까지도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만 더 추가를 해볼까요? 보시면은 우리기술, 얘가 이제 원전인데 누르시면 딱 원자력 발전 해제, 원자력 발전 나오죠. 그리고 시가총액이 1조가 안 되는 애인데 지금 거래대금이 5천억 정도 터지고 있습니다. 거래대금이 5천억 정도 터지고 있어가지고 얘 같은 경우도 이후에 합성인벨 하단이라던가 아니면 뭐 RN 지지도 시도를 해볼 수가 있겠죠. 지금 상승률 나쁘지 않으니까 RN 지지도 해볼 수가 있다 넣어주시고, 뭐 하단에도 우리 기술 넣어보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추가를 해볼 수가 있다는 것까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여기다가 차트 박사님의 기법에 대한 이해도가 많이 증가했고 충분히 생겼고 또 매매에 대한 자신감도 있다고 하신다면 추가적으로 몇 가지 창을 이용해서 종목들을 조금 더 찾아볼 수 있긴 합니다. 먼저 띄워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좌측 검색란에 다시 0181 라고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 창이 뜨게 됩니다. 이제 해당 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제 대비해서 오늘 시장에서 어떤 종목들이 많은 변동성을 보였는지도 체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먼저 지금 보시면 여기에 화살표 하나 있을 겁니다. 이거를 한번 눌러주세요. 그리고 두 번 눌러주시면 여기 보이시죠? 여기 탭이 거래대금으로 바뀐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다시 한번 몇 번 진행해 볼게요. 하나, 둘, 셋 정도 하면은 거래대금으로 바뀌었죠. 이걸 거래대금으로 바꿔주시고 이제 국내 종목들 중에서 어떤 게 지금 많은 변동성이 나왔고 거래대금이 터졌냐 하면서 이 거래대금을 딱 눌러주시면 거래대금 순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등락률이 높고 거래대금이 높은 애들이 여기 우선순위로 쭈루루룩 나오겠죠. 이 중에서 이제 여기서 시장에서 관심을 많이 받았다면은 그런 것들을 다시 관심 종목 창으로 이동을 시켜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오늘 같은 경우는 우리기술, 클로봇도 오늘 등락률이 제법 나오네요. 클로봇 같은 경우도 뭐 결국에는 뭐 다른 로봇주들도 신경을 써야겠지만 얘 같은 경우도 거래대금 조건도 충족하고 시가총액도 낮지 않습니다. 2조 가까이 되는 애라 이런 애들도 이제 매매에 넣어볼 수가 있겠다. RN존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10하단에 넣어볼 수가 있겠죠. 엠벨 10하단, 클로봇 또 이런 식으로 넣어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시가총액 상위창 그리고 거래대금 상위, 등락률 상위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이제 국내 종목들의 변동성, 시가총액 이런 것들을 참고해 관심 종목 창에 넣고 빼면서 이제 거래할 종목들을 정리를 할 수 있다 알고 계시면 되겠고, 다만은 하나 좀 말씀드리면 제가 이제 마지막에 시가총액이 좀 낮은 종목들도 뽑아서 이제 거래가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부분은 좀 주의하셔야 돼요.
초보자분들께는 특히나 추천드리지는 않는 게, 시장이 올라갈 때야 종목들을 많이 추려서 매매 빈도를 높이는 거는 나쁘지 않아요. 시장이 올라갈 때는 잘 맞고 당연히 수익이 나겠죠. 다만 시장이 흔들리거나 아니면은 시장이 하락하는 상황이 발생하기 시작한다면 아무래도 후발주로 빠져있는 종목들, 기회비용을 높이기 위해서 아무 종목이나 추렸을 때 손절이 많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반드시 체크를 해주시고 기본 가이드라인인 10조 이상에서 하면 안전하다는 것까지도 알고 계시고 그 안에서 종목들을 추려서 매매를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렸을 때 아마 이런 질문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 검색식을 활용해서 찾아보면 훨씬 더 편하게 볼 수 있는데 뭐하러 이렇게 어렵게 일일이 찾냐. 사실 저도 검색식을 구현해서 이렇게 종목들을 서칭을 하려고 노력을 해봤는데 이게 중간중간에 놓치는 종목들이 계속해서 발생을 하더라고요. 예시로 좀 들어보면 검색식을 제작을 할 때 아무래도 뭐 RN존 기준으로 말씀을 드려보면 상위 RN에서 하위 RN까지 하락률 기준으로 해서 뭐 한 몇 퍼센트 떨어지면 이런 식으로 38%, 뭐 여기서 여기까지면 한 30% 뭐 이러니까 고점 대비 이제 30% 이상 떨어진 종목들을 추려서 조건 검색식을 만들 수는 있잖아요. 근데 문제점이 이 고점의 시간을 언제로 잴 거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고점으로 할 건지 아니면 3개월 고점으로 할 건지 이에 따라서 값이 달라지겠죠. 왜냐면 중간에도 변동성이 생길 텐데 떨어지는 과정에서 RN존 닫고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매매가 가능한데 놓치게 될 수도 있겠죠. 거기다가 지금 현대차 기준으로 봤을 때 30% 정도 떨어졌을 때 이제 종목을 서칭을 하겠다라고 조건 검색식을 만들어 놨는데, 잠시 메리츠 금융지주 같은 경우에 보시게 되시면은 얘가 RN지지로 매매가 가능했다라고 제가 이제 카페에도 글을 적어 놨었어요. 이 구간. 그래서 이제 매매가 가능했는데 보시면 고점을 어디로 잡는지에 따라서 한 이 구간 여기서 여기로 고점이라고 해봤자 한 18%밖에 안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럼 이런 종목들은 매매 못하고 보내는 거죠. 시가총액이 18조가 넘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놓치는 게 계속 발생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수많은 검증을 해봤지만 실제로 찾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고, 그리고 이렇게 살펴보는 게 공부도 많이 된다라는 거죠. 종목들 살펴보고 관심 종목창에 정리를 하면서 이제 시장 상황이 어땠는지도 체크하고, 그럼 매수 타점 같은 경우도 얘 같은 경우도 이제 잠시 LG화학 잠깐 볼까요? LG화학 같은 경우도 얘가 RN지지로 매매가 가능했습니다. 다만 RN지지보다는 살짝 위에서 반등이 나왔는데 얘가 상승률이 거의 40% 가까이 나왔습니다. 40% 가까이 나온 종목이 이렇게 떨어지는 과정인데 이 정도 가격이면 그러면 RN지지 가격보다 살짝 더 위에서 살 수도 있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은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어차피 비중만 맞추면 저희는 기법에 맞춰서 대응만 하면 되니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종목들을 살펴보셔야 시장 상황도 보고 응용에 대한 부분도 공부를 할 수가 있고 본인이 전략을 세워볼 수가 있기 때문에 조건 검색식만 이용하면 놓치게 되는 부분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려고 좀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국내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기반으로 이제 종목을 서칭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미국 같은 경우는 비교적 훨씬 쉽습니다. 왜냐하면 거래대금 기준을 보지 않고 어지간해서는 시가총액 상위로 보기 때문에. 그러면 같이 한번 찾아볼게요. 먼저 여기도 필요한 창을 활성화 시켜줘야겠죠. 그래서 좌측 상단 검색란에 먼저 0601이라고 해외 주식 종합 차트창 활성화 시켜 줄 겁니다. 그래서 차트창 활성화 시켜서 이전에 저희가 배운 대로 RN존 기법 수식이 적용이 되어 있으면 되겠죠. 다음으로 2020 창이라고 해서 해외 주식 관심 종목 창도 활성화를 시켜 줄 겁니다. 역시나 우측으로 빼서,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몇 가지 종목들이 들어가 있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차트 박사님 미국 ETF 기법 강의에서 공개가 되었던 매매 대상 종목들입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관심 종목 창에 추가를 해주시고 등락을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번에 2055라고 시가총액 상위창으로 켜서 해당 창을 기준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동을 시켜볼까요? 그러면 여기도 자물쇠 다 연결이 되어 있는지 해제가 되어 있는지 체크한 다음에 연동되게끔 해주시고, 위에서부터 종목들 내리면서 이제 기법에 해당이 되는 종목이 있는지 살펴보면서 넣고 빼주시면 되는 겁니다. 일단은 자, TSMC 상승률이 좋게 나왔기 때문에 아마 RNGG로 이런 구간에서 매매가 가능하겠죠. 그럼 얘도 이게 TSMC 빼서 여기다가 뭐 이렇게 빈칸 메모 만들어서 RNGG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요. 하나만 더 해볼게요. 일라이릴리 같은 경우는 얼추 반등이 나왔네요. 상승률이 조금 애매하긴 한데 이게 시가총액이 워낙 높은 애들이라 이런 의미 있는 가격선에서는 이렇게 반등이 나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나왔네요. 이후에 다음 RN존 매매를 대기하면 되지 않을까. 넣어놓고 이제 RN 존 이렇게 넣어놓으면 이런 식으로 종목들 추리면 된다. 그리고 ETF 같은 경우도 해당 ETF뿐만 아니라 여기 보시면은 테슬라도 있고 애플도 있고 뭐 AMD도 있고 팔란티어도 있는데 구글이 없네요. 그러면은 보시면서 요즘 구글이 인기가 좋잖아요. 구글 해서 이거 GGLL 이렇게 추가를 해줘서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종목들 추가해서 넣고 빼고가 가능하다. ETF 같은 경우도 시장 인기도에 따라서 넣고 빼고가 가능하다라는 것까지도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국내에 이어서 미국까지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저도 보시는 방법 내에서 종목들 추려서 기법 적용해서 매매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해당 방법에 맞춰서 이제 종목들 추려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이제 다음에 또 여러분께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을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